여호와 삼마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사야 63장 9절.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에 사자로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 사랑과 긍휼로 그들을 구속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으나. 시편 132편 8절 13절 14절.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으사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나의 영원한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할 곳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역대하 7장 1절로 5절. 솔로몬은 예루살렘 건축을 끝마쳤다. 솔로몬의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므로 제사장이 그 전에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전에 있는 것을 보고 박석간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가로되 선하시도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의 드린 제물이 소가 22,000이요 양이 12만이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이것은 잠시 동안 동시대에 살았던 예레미야와 에스겔의 시대로 우리를 데려다 줍니다. 에스겔이 포로되어 있을 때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에 있으면서 거기서 3명의 바빌로니아 침입자들을 목격하고 3명 모두를 살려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루살렘의 안뜰에 나타나신 여호와 삼마를 보여주고 있는 몇 구절로 시작합시다. 맨 처음 나와 있는 구절을 읽을 때 하나님을 슬프게 만든 것에 밑줄을 그어보고 여백에 적어 보십시오. 에스겔 8장 3절로 6절, 17절, 18절. 그가 손 같은 것을 펴서 내 머리털 한 모습을 잡으며 주의 신이 나를 들어 천지 사이로 올리시고 하나님의 이상 가운데 나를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가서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한 문에 이르시니 거기는 투기의 우상 곧 투기를 격발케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 있는데 내가 들에서 보던 이상과 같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제 너는 눈을 들어 북편을 바라보라 하시기로 내가 눈을 들어 북편을 바라보니 제단문 어기 북편에 그 투기의 우상이 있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너는 다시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서 행한 가증한 일을 적다 하겠느냐? 그들이 강포로 이 땅에 채우고 또 다시 내 노를 격동하고 심지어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아껴보지 아니하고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에스겔 10장 3, 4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에 임하였다. 그 사람이 들어갈 때에 그룹들은 성전 우편에 섰고 구름은 안뜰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 성전 문지방에 임하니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화로운 광채가 뜰에 가득하였고. 에스겔 10장 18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물렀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에스겔 10장 19절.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에 머물렀다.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목전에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들이 나갈 때에 바퀴도 그 곁에서 함께 하더라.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었더라. 에스겔 11장 22절 23절. 마지막으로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 동편산에 머물렀다. 때에 그룹들이 날개를 드는데 바퀴도 그 곁에 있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도 그 위에 덮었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 중에서부터 올라가서 성읍 동편산에 머물고. 오, 이 슬픈 이야기를 쓰면서 저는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그의 성전과 그의 이름이 새겨진 도시를 떠나기를 싫어하시는 것을 느끼지 못하십니까? 여러분은 주님께서 차마 떠나지 못하고 그 백성의 후회의 눈물과 잘못했다는 자백과 용서 구함을 애타게 기다리고 계신 모습을 볼 수 있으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분이 바로 우리의 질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그 앞에 다른 신을 두지 않으십니다. 그의 전에서 음란을 행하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셨다 할지라도 그는 여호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므로 돌아오셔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서 11장 22절로 24절에서 예루살렘을 떠날 준비를 하실 때 에스겔은 엎드려 부르짖어 가로되 오라 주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다 멸절하고자 하시나이까. 에스겔 11장 13절. 여호와의 응답을 들어보십시오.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고 열방에 흩었으나 그들이 이른 열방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열방 가운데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으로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라. 그들이 그리로 가서 그 가운데 모든 미운 물건과 가증한 것을 제하여 버릴지라. 내가 그들에게 일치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신을 주며 그 몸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서. 에스겔 11장 16절로 19절. 이제 여러분은 하나님이 그 사면의 도합이 18,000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거기 계시다라 하리라. 에스겔 48장 35절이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것이 얼만큼을 의미하는지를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호와는 돌아오실 것입니다. 마라나타 주님은 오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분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준비가 되셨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내일 더 토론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여호와 삼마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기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깊은 경륜을 깨달으며 이해하며 배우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